밸브 찾았어, 근데?
아니, 나 아예 안 했다니까. 나 아예 안 했어. 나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쇼게임입니다. 네, 우리 리필이 밥 먹는 동안 제가 대신 이거 빨리 이거 깨야 되니까 교대로 지금은 게임을 시작할게요. 출발합니다. 여기 밸브 나왔네. 밸브 나왔어요. 일단 밸브, 이 첫 번째 밸브지. 으치, 으치, 영치. 밸브 줄였어. 누가 와, 누가 와. 누가 오는 거 아니야? 일단 들어가자. 누가 왔었어, 그쵸? 쿵쿵쿵쿵 소리가 났는데?
이거 사운드 플레이도 된대. 나중에 들어봐.
누가 있나? 갑자기 노랫소리가 갑자기 음침해졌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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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저 나쁜 새끼! 이쪽에 없어, 형! 형, 이쪽에 아니야! 이쪽 문 열지 마! 반대쪽 문 열었어. 고마워요. 예. 아이, 갔어요? 아유, 없는데 왜 두 번씩 열고 그래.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에 또 오세요. 나가, 나가, 나간다! 출발! 근데 여기 뭔가 있을 거야. 한번 찾아보자. 뭔가 주워 먹을 게 없나? 없어. 밸브 하나 잠갔지? 밸브를 하나 더 잠가야 돼. 그치? 야, 오른쪽 왔었는데 길 없었지? 여기 왔던 길인가? 아, 좀 길이 기억이 안 나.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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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죄송해요. 잘못했습니다. 아, 빨리 지나갈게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서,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고, 문 닫고, 여기 빨리 숨어, 빨리 숨어. 아, 살았어. 엄마, 엄마, 엄마야, 엄마, 살았어, 살았어. 아, 형 안녕하세요. 저 여기 없습니다.
랄랄랄랄랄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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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기증 와. 살았어, 일단 살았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무서워. 아, 죽겠네, 진짜. 진짜 미치겠네. 또 왔어. 아, 미치겠다, 진짜. 아저씨 왜 그래요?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 아저씨 때문에. 또 여기? 나 여기 있지롱. 어떻게 잡지? 어떻게 잡지? 어떻게 잡지? 아, 어떻게 잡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저씨가 돼! 아저씨, 나갈게요. 다시 나갈게요. 다시 나갈게요. 죄송합니다. 나갈게요. 아이고, 나가겠습니다. 나가겠습니다. 도망가겠습니다. 아, 도망가겠습니다. 아저씨, 잘못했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나 죽어. 아, 쇼게임 죽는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왼쪽 길, 오른쪽 길, 왼쪽 길, 오른쪽 길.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로 갈까? 숨을 데가 저기밖에 없는데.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로 갈까? 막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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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혔어.
울어? 울어? 우는 거 아니지? 나 우는 줄 알았어.
아, 아저씨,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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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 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갈게요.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나 쇼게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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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딱.
길 찾는데 지금 30분 넘게 걸렸어.
헛돼.
좋아?
네, 스피드 게임 합니다.
30분 남았어.
저기까지는 아니까 스피드 게임 할게요.
배터리 없어? 저쪽에?
없어도 돼, 없어도 돼. 다 길 다 알아. 나 다 외웠어.
그게 아니라 배터리
없어도 돼, 없어도
그 길 아니야 방금?
돼. 여기 밸브 열고. 으쌰, 으쌰, 으쌰. 열고. 바로 그냥 가. 공디 쭉 짜버릴 거야. 나 오기만 해. 왔어? 왔어? 형 왔어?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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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필요 없어. 덤벼! 덤벼! 덤벼!
일로 바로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아, 막 그런가? 아, 덤벼.
당연하지.
아니, 아니, 아니. 바로 들어갈 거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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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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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여기 왼쪽 길은 뭐야?
으아차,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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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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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 봐봐, 뒤 봐, 뒤 봐봐, 뒤 봐봐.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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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올르지, 메롱.
아, 어, good. Good, good.
나 갈 거지롱. 여기 왔다. 드디어 왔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왔다.
저기 카메라 비춰. 아니, 이쪽, 이쪽, 이쪽.
어디지? 여기?
안 보이네, 이거. 지금 땡기면 안 보이네?
저기도 구멍이 없나?
막힌 길이 없네. 아까 거기네.
여기 또 어디야?
일로 가밖에 길이 없네. 저기 아까 막힌데, 이 두 길 통로 밑으로 내려가는 길에서 막혀가지고 한쪽 막혔다고 했던 데 있잖아.
그래? 아, 그래?
저쪽 길이야. 맞아.
여기 뭐, 문이 있어.
밸브 찾았다.
밸브 두 개 열어야 돼?
밸브 두 개. 마지막 밸브야.
캐비넷 있나 봐.
사다리를 타고 아래로 내려가라. 사다리를 찾아야 돼. 사다리가 어디 있었지? 오는 길에? 밸브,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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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템!
저기요, 배터리, 배터리,
오케이, 득템. 득템 했어. 사다리 오는 게 봤냐, 너?
응? 못 봤어. 나 밥 먹었잖아.
아니, 여기 지금 방금 나왔어.
한번 봐봐.
사다리가 있었나? 사다리 뭐 여기 있겠지. 다리를 타고 내려갑시다. 저 아저씨도 왔어요. 전 여기 갈 거지로. 아저씨 너무, 아저씨 못 오지로.
나왔네?
난 살지로. 아저씨 못 올 거지로. 아저씨 못 올 거지로. 나 여기 지로. 아, 밸브 두 개 열었습니다. 그쵸? 네, 사다리 타고 올라가기만 하면 된다고. 여기 뭐 놀 거지? 뭐 놀 거지? 아직 앞에 있나봐. 아, 이제 궁이 쭉 차버리고 그냥 갈까?
여기 밑에 구멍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돌이잖아.
돌 치웠어?
돌을 치워버릴까? 치울 수는 없어. 저쪽 길로 가야 돼. 소리가 조용해졌어. 사다리를 찾아야 돼, 사다리. 아, 아까 그쪽 길로 가야 돼. 그 아저씨 있던 길. 사다리가 어디 있을까? 사다리 타고 위로 올라가야 된다. 야, 또 왔어, 또 왔어. 아, 진짜. 아, 몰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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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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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맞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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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다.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어차피 깼어.
어떻게 깨?
못 깼나?
상관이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밸브 열어야 되지 않을까?
밸브 또 열어야 돼? 아니야, 목표 사다리 타고 올라가래. 다시 왔어.
지금 입을 한번 죽어준 거야, 얘다?
모르겠어. 여기 어딘지도 모르겠어. 여기 또 어디야?
처음 거기네. 나온 데네. 애 만나기 제일 쉬운 자리.
아, 그래? 사다리가 어딨어?
기다려봐, 천천히 봐봐. 저기 있네, 저거 아니야?
어디?
저 기둥 같은 거 있는데? 저기, 이거.
여기?
아니야? 아니네.
사다리가 어딨을까?
요거다, 요거.
여기, 물이, 아, 물이 빠졌구나. 아, 그래, 그래, 여기 있어. 다른 게 간다. 성공! 성공했어! 오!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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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여기 누구, 사람 누워있어.
졸린가 보지, 자나 보지.
안녕하세요.
반신욕 하는데, 반신욕?
뭐 하세요?
반대로? 아, 하지마, 가지마. 이런 거 좀 가지마. 제발. 너 아까 전에 몇 번 그랬는데. 하지마. 저 아저씨 지나가, 그냥. 먹을 거 없으면.
뭐야, 이거 시체들은.
보고 싶지 않아. 아, 보고 싶지 않아.
이 시체들은 뭐야? 시체가 또 있어. 다 죽었나봐.
뭔 소리야?
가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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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다리가 또 나왔어. 사다리 타고 올라가자. 내려오지 않았었나? 이거.
헤헤헤헤헤. 내가 지켜보네.
저 아저씨 누구지?
내가 올라가, 내려가야지. 왜 올라가?
이쪽밖에 길이 없는데 올라가야지.
아까 전에 방금 전에 내려온 데 아니야?
내려온 데인가?
당연하지. 바보냐? 내가 봤을 때.
아닌데?
되게 시끄럽네.
안녕하세요. 저 놀래키실 건가요?
새로운 길이네.
새로운 길이다.
뭐야?
하수구를 어디에 뭐라고 썼냐? 하수구로 나가서 떠나가라? 하수구를 통해서 나가라 그랬지? 드디어 새로운 길이에요. 여러분, 새로운 길입니다. 연세는 비밀입니다. 룰루루, 여기 뭐, 안녕.
You don't have to be scared. I can tell we're the same.
아저씨, 뭐 하세요?
You still know what's real. The doctor's dead. You know that, right?
어디 나갈까?
Dr. Barrett died before he even started working here. What kind of experiments does a dead doctor perform on living patients?
응, 차, 영, 차, 영, 차, 영, 차. 여긴 또 어디야? 여기 봐봐. 여기 핏길이야. 핏길로 가야 돼, 왠지. 여기 보면은, 피로 가야 돼.
아, 야, 자, 기다려봐. 중요한 걸 알았어. ESC 눌러봐. 설정 들어가봐. 자막이 안 나오고 있었어. 자막이 있대.
아, 자막이 있대?
우리 자막이 없이 했어, 여태까지.
아, 그래?
기다려. 이거 그리고 여기 눌러봐. 자막 있대.
자막이 있었어.
맨 밑에 자막, 설정에 맨 밑에 자막이 있대.
맨 밑에?
감사합니다, 너무. 여태까지 우리 한 3, 4시간 플레이하면서 자막 없이 했어.
우리 여태까지 자막도 안 모르겠네.
어차피 자막이 안 보이더라.
그래, 자막 보이기 여기 있네.
자막 보이고 이거 뭐야? 이거 눌러봐, 오늘. 오늘 눌러봐.
영어고, 언어는 코리아 없어.
코리아 되겠지?
코리아 없는데? 코리아 없다.
없다, 없다.
그거라서.
예, 근데 어제 한글로 나오잖아, 지금.
한글 나오냐? 아, 그러네.
지금 나오고 있잖아.
한글 나오네.
<laughs>
그러네.
켜도 뭐 별 소용 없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또 아니 그냥 밑에 자막, 밑에 자막이 나올 거라 아마.
켜?
우리 아까 전에 그때 옛날 대머리 아저씨 있잖아. 대화하는 그런 거 자막이 나올 거야.
가보자. 나 왠지 오른쪽 길로 택했어. 역시 내가 가는 길은 전부 다 막혀있군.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건 너무 감사해 진짜. 밑에 글 보면서 갔어. 왜 저건 왜 한글로 안 써?
와!
아, 왜 보이는데?
와!
아, 보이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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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표정 보고 있는데 놀랬어.
아!
아, 네 표정이 놀랬다고. 아, 네 표정이 놀랬다고.
아! 아!
아, 네 표정이 놀랬어.
공중에서 뭔가 나왔어.
네 얼굴 보고 있어. 네 얼굴 놀래는 소리에 놀랬어. 아, 진짜.
뭔가 또 위에서 또 튀어나오지 않겠지? 삼류같이 또 튀어나오거나 그러지 않겠지? 또 튀어나오면 진짜 이거 삼류인데? 삼류 게임 할 거야. 위에서 위에를 자꾸 보게 돼.
아, 나 진짜.
위에서 막 튀어나와서.
긴팔 입으면 너무 더워. 긴팔 입으면 땀나 지금. 아, 너무 긴팔 입어야지. 아, 너무 더워.
여기 구멍 있다. 일단 여기 들어가 볼까? 나 지금 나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많이 안 걸리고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른쪽 길? 오른쪽 길은 항상 막혀 있었는데. 왼쪽 길로 가볼 걸 그랬나? 여기 또 어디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긴장하지 마. 해치지 않아. 컴퓨터 뛰어나오지 않는다고 쟤네가. 진짜 우리 컴퓨터로 하고 있잖아.
올라갈까?
무서워하지 마.
헛! 영차! 넘어왔어. 아, 나 들어가기 싫어. 들어가야 되겠지, 근데?
딴 데부터 봐. 아니면 밖에부터 봐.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고.
땅에 문 닫아? 그래. 좋은 생각이었어. 그래, 좋은 생각이 무서우니까.
문 닫어, 문 닫어.
문 닫고.
무서우면 문 닫는 거.
문 닫고. 자, 여기 주변에 일단은 뭔가 주워 먹을 거 있는지 한번 찾아보자. 주워 먹을 거.
저 벽 봐봐. 저쪽에도 없어?
없어, 없어. 주워 먹을 거 한 개씩 정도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
너무 없다.
주워 먹을 거 왜 이렇게 없냐? 이거 난이도 높은 거야?
몰라, 나도. 그냥 게임 시작 네가 눌렀어.
이쪽 길은 어딘지 한번.
난이도가 아니라 네가 시작 눌렀다니까 게임 시작 그냥.
아! 아!
아, 짜증나.
아! 아, 다시, 빨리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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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아, 짜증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이쪽이지?
뭐, 주워 먹을 거 없나? 아, 배터리가 없는데?
뭐야, 이거 방금 뭐야?
아이고.
뭐야?
아, 지금 물에 빠졌어.
왼쪽에 방금 뭐였어?
개구멍 있고, 여기 올라가는 길인데 저기 개구멍이 뭔가 있을 것 같아.
개념.
개구멍 먼저 가볼까?
아, 천천히 가, 천천히. 야, 배터리 갈아야 돼!
뭔가 여기,
배터리 갈아야 돼! 배터리 갈아야 돼! 갈아야 돼! 아, 모니터 가까이 오면 미칠 것 같아. 심장이 뛰려고 그래, 점점.
뭐 주워 먹을 게 없을까? 저쪽에 또 나가는 길이 있어.
저 빛난다, 왼쪽, 왼쪽.
어디, 어디?
여기 빛나잖아. 여기, 여기, 여기.
배터리!
잘했지, 잘했지?
득템!
잘했어, yes!
아싸, 득템!
두 개밖에 없다.
저쪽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데?
이런 길이 아니겠지. 기둥이, 저거다, 저거다. 뒤에 있다, 뒤에. 뒤에, 뒤에 돌아, 뒤 돌아. 그리고 위를 쳐다봐. 아닌가? 뭐, 사다리인 줄 알았네.
저 올라갈까? 어떻게 하지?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으쌰! 못 올라가네?
길이 맞나? 이쪽으로 가봐, 이쪽으로. 여기로 가서, 여기는 뚫려 있잖아.
으쌰!
여기로, 뒤, 아니, 거기 말고.
으쌰!
이쪽. 여기, 여기, 여기. 여기도 막혀있네. 그래.
으쌰! 못 올라가. 이쪽 길인가 봐.
위에 올라가는 길 있지 않았어?
아, 있었지. 이쪽으로 가야 돼. 흐짜!
아, 느낌이 안 좋다.
아, 흐짜!
느낌이 안 좋아.
느낌이 안 좋아.
느낌이 좋지 않아. 별로 보고 싶지 않아. 보고 싶지 않아.
막힌 길이고.
저 뭐야? 시체야?
여기 이렇게 어두워.
왼쪽 위에 시체?
시체.
깜짝 놀랐네. 여기 계단 있네. 계단 올라가면 되네.
올라가자.
너, 여기 안 왔지?
응, 처음. 배터리!
배터리! 야!
아싸, 득템!
왠지 뒤에 누구 있을 것 같아. 아, 느낌이 안 좋아!
잠깐.
뒤에 길 있냐?
이 아저씨 움직임 없어, 어떻게 이게.
뒤에도 길 있지? 없어, 없어?
이 사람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지?
뒤에 길 있어? 몰라. 옆에 좀 빨리 가. 그냥 달려.
뭐야, 뭐야!
몰라, 몰라. 지나가, 빨리, 빨리. 저쪽으로 뛰어내릴 수 있을 것 같아.
저기 넘어왔어. 또 여기 길이 있는데? 구멍 있어. 구멍 먼저 갈까? 저기 올라갈까?
구멍.
구멍 먼저 가?
천천히 해, 천천히. 급하잖아.
그럼 구멍 혼자 가?
배터리 갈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봐봐. 오른쪽 버튼 눌러봐. 카메라 켜고. 앞에 누구 있다. 앞에 눈빛 있어, 눈빛 있어.
있다고?
왼쪽에, 배터리 가라, 배터리 가라, 빨리 가라!
써? 써? 써?
봐봐, 소리 나, 소리 나.
소리 난다고?
숨소리 거칠어졌잖아. 아니야?
아니.
빛나는 걸로 보였는데 눈동자 그거 같은데?
아, 그냥 아까 위로 올라갈 거래.
그럼 다시 뒤로 가.
볼까?
그래, 아니, 네 플레이니까 네 느낌으로 가.
내 느낌 온 대로 갈게.
어차피 두 길 중 하나고 내가 봤을 때 어쨌든 여긴 다 돌아야 돼. 어쨌든 다 돌아야 돼.
어쨌든 돌아야 돼. 어쨌든 돌아야 돼.
우리가 플레이한 결과 어쨌든 다 가야 돼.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으차, 으차. 못 올라가.
안 올라가?
으차.
여기 무조건 가야 돼.
뭐야, 여기 못 올라가는데?
<laughs> 무조건 가야 돼.
이쪽 길이 맞나봐. 아까 올라갈 걸 그랬어. 거기 아이템이 나왔을 수도 있는데. 오른쪽 길에 막혔어. 여기 하수구가 엄청 넓어.
오른쪽에 왠지 배터리 있을 것 같다. 없어?
없어.
저거 박스 못 부셔?
여기서 부시는 건 없었어. 그러니까. 밀치는 거 있었는데 부시는 건 없었어. 아, 이거 또 언제 어느 세월에 어디까지 가야 되냐 또 이거. 가기만 하고 있는데. 아,
무서운 소리 난다. 무서운 소리 난다.
내가 점프하고 있는 거야.
무서운 소리. 이거 뭐야? 벨 없다.
뭐지?
벨구네. 안 돌아갈 것 같다. 그 길이 안 돌아갈 것 같다.
헛!
앞에!
저지 뭐야, 저지. 쥐새끼 소리가 난다. 와, 저, 걸렸다, 걸렸다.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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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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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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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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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야, 여기 올라가는 길 있는 것 같아. 올라가는 길 있는 것 같아.
올라가는 길 있다.
끊겼어, 끊겼어, 끊겼어!
그게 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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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딴 데로 뛰어. 근데 여기 도망간 데도 없잖아.
어디로 가야 되냐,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위에서 나오지 않을까? 죽었으니까?
한번 더?
약간, 알테.
그래, 한번, 오른쪽 길 한번 가보자.